그날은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은 평범한 점심시간이었습니다. 서울 외곽의 작은 식당, 점심 손님들로 북적이던 그곳에 깔끔한 셔츠를 입은 한 중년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. 그는 휴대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연신 시간을 확인하며 어딘가 불편한 표정으로 식사를 하고 있었죠. 아마도 중요한 약속이 있었던 모양이었습니다. 그때 중년의 아주머니 한 분이 반찬 접시를 들고 다가왔습니다.
반찬 더 드릴까요?
아주머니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정겨웠습니다. 마치 오랜 단골 손님을 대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한 미소를 지으며 접시를 내려놓았습니다. 그 순간 김칫국물이 아주 살짝, 정말 티도 나지 않을 만큼 튀었습니다. 아니, 사실은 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. 그저 접시가 테이블에 닿으며 생긴 아주 작은 물기였을 수도 있었죠. 하지만 그 남자는 젓가락을 탁 내려놓더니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아니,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요?
식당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. 다른 손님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쪽으로 향했습니다. 아주머니는 당황한 표정으로 허리를 숙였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조심하지 못했네요.
하지만 남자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.
아줌마가 사장이야? 알바면 알바답게 좀 조심해야지. 이거 세탁비 얼마 나올 줄 알아?
아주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계속 고개를 숙이고만 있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남자는 의자를 거칠게 밀치고 일어나 계산도 하지 않은 채 식당을 나가버렸습니다. 식당 안은 어색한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. 다른 손님들은 그저 자신의 그릇만 바라보며 모른 척했습니다. 아주머니는 그 자리에 한동안 서 있다가 조용히 주방으로 돌아갔습니다. 몇 분 뒤 그 남자는 주차장에서 차를 몰고 나오다가 끼익 하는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옆에 서 있던 고급 승용차를 긁고 말았습니다.
아, 제기랄.
남자는 잠시 멈칫했습니다. 그냥 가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주변에 씨씨티비가 보였습니다. 그는 마지못해 차에서 내려 긁힌 자국을 확인한 뒤 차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
여보세요. 차 좀 긁었습니다. 빨리 나와 보세요.
말투에는 미안함보다는 짜증이 묻어났습니다. 차 옆에서 팔짱을 끼고 기다리던 그때 식당 문이 열리며 아까 그 아주머니가 밖으로 나왔습니다.
무슨 일 있으세요?
아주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온화했습니다. 남자는 아주머니를 힐끗 보더니 코웃음을 쳤습니다.
아줌마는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하세요. 차 주인 오면 알아서 해결할 거니까.
그 말에는 명백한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아주머니가 조용히 그 긁힌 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그 차, 제 차인데요.
순간 공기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. 남자의 얼굴에서 혈기가 싹 빠져나갔습니다.
아, 아니, 아주머니 차라고요?
그는 웃음을 지으려 했지만 입가만 어색하게 떨릴 뿐이었습니다. 아주머니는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네, 오늘은 친구 식당이 바빠서 잠깐 도와준 거예요.
그제야 남자는 알았습니다. 차 브랜드를 보니 수입차 중에서도 고급 모델이었습니다. 적어도 억대는 좋게 넘는 차였죠. 남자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
그럼 아까 식당에서
네, 제 친구가 운영하는 식당이에요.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란 친구라 가끔 이렇게 도와주곤 해요.
아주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. 그 순간 남자는 깨달았습니다. 이 아주머니는 이 동네에서도 소문난 건물주였고 수십억대 자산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누구에게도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고 그저 조용히 사람처럼 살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.
저 저기
남자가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주머니는 천천히 차를 살펴본 뒤 남자를 보며 말했습니다.
차는 보험 처리하면 되겠죠? 크게 다치신 데는 없으시죠?
그리고 잠시 멈췄다가 조용히 덧붙였습니다.
아까 식당에서요. 김칫국물 안 튀었어요.
그냥 접시 닿는 소리였어요. 아주머니는 그 말을 남기고 다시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뒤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. 그 남자는 그 자리에 한동안 서 있었습니다. 주차장에 따뜻한 햇살이 그의 얼굴을 비췄지만 그는 어느 때보다 춥게 느껴졌습니다. 그날 그가 잃은 건 옷도 아니고 돈도 아니었습니다. 사람으로서의 품격이었습니다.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 아주머니는 젊은 시절 정말 힘들게 살았다고 합니다. 남의 집 식모살이도 하고 식당 설거지도 하면서 한 푼 두 푼 모아 작은 상가 하나를 샀고 그게 지금의 큰 자산이 된 것이죠. 하지만 그 아주머니는 부자가 된 후에도 절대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자신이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종종 직업, 옷차림, 말투로 사람을 판단합니다. 식당 종업원이라고, 택배기사라고, 청소하는 분이라고 함부로 대하는 순간들이 혹시 있지는 않았나요? 하지만 사람의 진짜 값어치는 어떤 자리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태도로 서 있느냐에서 드러납니다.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낮은 곳을 배려할 수 있는 사람, 돈이 많을 때 돈 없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, 힘이 있을 때 힘 없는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, 그것이 진짜 품격입니다. 오늘 우리는 누구를 함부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조용히 돌아봐야 할지도 모릅니다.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나보다 더 깊은 상처를 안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조금 더 부드럽게, 조금 더 따뜻하게 서로를 대하면 어떨까요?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따뜻하기를 바랍니다.